기획행정위원회는 제289회 임시회에서 총 3건의 안건을 모두 원안 가결했습니다. 특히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심사에 앞서 현장 방문에 나서기도 했는데요. 시민의 관심과 기대가 큰 사업인 만큼 더 꼼꼼하게 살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는 대구시 신청사와 대구 제2빙상장 건립 등의 본격 착수에 앞서 제출된 대구광역시 2022년 수시분 제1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이 통과되면서 대구시 신청사 건립과 대구 제2빙상장 건립, 엑스코 제2전시장을 증축하는 사업을 계획대로 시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선별진료소 임시 건축물에 대한 시세 감면 동의안을 원안대로 가결했는데요. 이에 따라 코로나19 방역을 위해 의료기관이 설치한 존속기간이 1년을 초과하는 선별진료소 임시 건축물에 대해 올해 말까지 취득세와 지역 자원시설세 소방분을 감면하도록 했습니다. 이 밖에 임태상 의원이 대표 발의한 대구광역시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 활성화 지원 조례안을 원안 가결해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 사업 추진에 대해 규정하고 사업 추진협의회 구성 및 운영에 대한 내용을 조례안에 담아 지역 문제 발굴과 해결에 더욱 적극적으로 앞장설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기획조정실과 시민안전실, 자치경찰위원회, 소방안전본부 소관 2022년도 대구광역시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 변경안 예비심사를 마쳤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위원들은 이번 회기 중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심사에 앞서 주요 사업 대상지인 대구시 신청사와 대구 제2빙상장 건립 예정지를 직접 방문했는데요. 각 사업 추진 현황과 향후 계획 등에 대한 설명을 들은 뒤 현장을 둘러보며 해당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대구시의 적극적인 노력을 당부했습니다.